어, 그 다음에 사십사 페이지에 유형 십삼 풀어줄게. <clears throat> 어, 첫 번째, 나눗셈의 몫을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고 나머지를 알아보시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거 풀어보면은 이백십오 점 육 나누기 사십오를 하면은 어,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지. 어, 처음에 여기 사가 처음에 들어가겠지? 사, 오, 이십, 십육, 십팔, 오, 삼, 점 육. 어, 몫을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사까지만 구하면 되겠지. 그럼 자연스럽게 얘가 나머지가 되겠지. 어, 그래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백십오 점 육 나누기 사 점 오. 자, 점이 여기에 있으면은 어, 내가 이, 여기 이 점을 한 칸씩 뒤로 보내서 어, 자연수로 이런 식, 어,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편하다고 말했잖아. 그 다음에 풀어보면은 어, 사, 오, 이십, 사, 사, 십육, 십팔 되고 오, 삼, 육. 점을 한 칸 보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지? 칠이 되겠고 칠, 오, 삼십오, 사, 칠에 이십팔, 삼십일, 사십일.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점이 되는 거니까 더 이상 계산을 할 필요가 없지. 몫은 자연수 부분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얘가 이제 몫이 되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데 나머지가 사십일이 아니라 사 점 일인 게 중요해. 어, 너가 그 저번에 설명했는데 어, 나머지를 구할 때는 원래 기존에 있던 이 점이 그대로 이 자리로 내려온다고 했었거든. 어, 그래서 몫은 사십칠이고 나머지는 사 점 일이 돼. 실제로 너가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사 점 오 곱하기 사십칠 플러스 사 점 일을 해보면은 이백십오 점 육이 나올 거야. 음. 이걸 헷갈렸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럼 마지막 문제 한 번 더 해볼게. 이백십오 점 육 나누기 영 점 사오. 자, 여기에 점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한 칸, 두 칸. 점을 없애라고 그랬지? 한 칸, 두 칸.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어, 영을 이렇게 채워주고, 그럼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이만 오, 이만 천오백육십 나누기 사십오가 되겠지. 어, 계산을 해보면은 여기 사가 되겠지. 삼육, 십팔, 삼, 오, 육, 칠이 나오겠고, 칠, 오, 삼십오, 칠, 이십팔, 삼십일, 사, 일, 공, 구, 어, 구가 나오겠지. 구, 사십오, 사십, 사십, 오. 어, 자연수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구하면 되고, 그래서 몫은 사백칠십구가 되고 나머지는 오가 되는데 이 점이 그대로 내려온다고 그랬지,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 그럼 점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 앞에 영 점 영오가 되겠지. 그래서 몫은 사백칠십구가 되고 나머지는 영 점 영오가 되는 거야.